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원더오름 쇼핑몰 퍼스트클랜, 클랜장 이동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저희 팀원분들께서 좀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직접 이제 저희 팀원분들을 참여시켜서 이제 달성한 혜택, 이제 오름트리 혜택을 달성한 실시간 인증 자료가 좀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리기로 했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어떤 식으로 달성을 했고, 지금 실제로 이렇게 제가 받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에는 교원더오름 쇼핑몰, 저는 이제 PC로 하는 게 좀 편해서 이제 PC로 보여드리는 건데, 휴대폰도 똑같습니다. 우선에 여러분들께서 어플에 접속하시게 되면 저희는 항상 보는 게 이 마이 오피스 메뉴만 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저희는 제품 같은 경우에 한 번씩 바꾸는 것도 주문 관리에 ADS 신청에서만 바꾸실 수 있고 대부분 보는 게 이 마이 오피스예요. 그래서 마이 오피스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정보가 많이 나옵니다. 어, 제 생일이라고 뜨는데 제 생일은 아닙니다. 제 생일은 멀었어요. 자, 보시면은 일단 이 마이 오피스 메뉴에서 저희는 모든 걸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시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뭐 혜택이라든가 수수료를 받게 되시면 이 마이오피스는 매일 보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궁금해서 봅니다. 얼마 들어오지? 이번 주는 얼마나 들어오지? 그냥 수시로 나중에는 적극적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중에서 어떤 게 중요한 건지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에는 모든 공지사항 같은 경우도 마이오피스에 들어가시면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바일은 밑으로 내리시면 보이실 거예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근데 PC로는 이렇게 바로 이렇게 회원 공지사항이 오른편에 뜨고 내가 최근에 주문한 내역, 결제한 내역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저희가 이제 또 연수원이나 이런 시설을 저희가 직급이 한 다이아몬드 이상 되면은 저희가 직급자들이 또 신청을 해서 그쪽에서 세미나든 뭐 아니면은 뭐 워크숍 같은 개념으로 뭐 행사를 하든 놀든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이제 예약 같은 것도 하실 수 있도록 바로 만들어 놓았고, 이 부분을 보면 이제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비즈니스 현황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항상 최종 업데이트 날짜까지 같이 기록이 돼서 나와요. 모바일도 같이 나옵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맨 위에 상단에 있는 요 네 가지는 내 겁니다. 내 거. 내 거. 내가 얼마나 적립을 했고 내가 액티브를 유지를 하고 있는지, 액티브를 한 방법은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내가 이번 달에 적립한 내 포인트는 얼마가 되는지, 그리고 내가 이제껏 총 적립한 나의 누적 포인트는 얼마가 되는지, 내 정보에 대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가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걸 굉장히 많이 보세요. 후원 계보 그룹 볼륨. 요게 저희 실제로 우리가 사람들한테 홍보 또는 광고를 했을 때 그분들 광고나 홍보를 보시고 나로 인해서 가입하신 분들 또는 내 후원의 그룹에 있는 하위 그룹에 있는 분들께서 가입하신 분들이 이때까지 뭐 얼마를 쓰셨든 저희는 100씩 꾸준하게 올라오니까 100씩 적립돼서 올라오는 포인트들이 다 보입니다. 이 CV 같은 경우는 저희는 뭐 보통 100QV에 40CV가 적립이 되는데 한 사람당 40CV, 1인당 40CV가 적립이 되는데 그게 합산돼서 올라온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 한 주. 그래서 신규 그룹 볼륨은 주차, 한 주 차간이고요. 주간이고 이월 된 거는 그 전에 전주차나 전전주차까지겠죠. 그래서 이월 된 거. 그리고 토탈 그룹 볼륨은 총 내가 얼마나 밑에서 올라왔는지. 그리고 4주 합산 한 달, 그러니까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네 주, 넷째 주, 4주 합산 그룹 볼륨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 하위에 몇 명이 활동을 하고 있냐라는 활동 회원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의 기본 수수료 구조가 바이너리 구조 방식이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 그룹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작은데 소실적 기준으로, 소실적에 대한 기준으로 수수료를 지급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소실적이 맞춰지면은 수수료를 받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좀 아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자, 마지막은 이제 내가 내 조건과 이제 내가 하위의 그룹에 편성되어 있는 내 파트너들이 조건이 같이 충족되었을 때 나오는 내 목표에 대한 결과값입니다. 맨 밑에가 결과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위에 메뉴에 내가 한 거는 솔직히 뭐 꾸준하게 하니까 내가 쇼핑몰을 이용하니까 크게 보실 필요는 없는데, 두 번째 요 그룹 볼륨이랑 제가 좀 올려드릴게요. 됐죠? 요 두 번째 요거랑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 뭐 매일은 아니더라도 매주, 아니면은 새로 하신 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 뭐 파트너가 구축이 되었을 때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 되면 저처럼 저는 좀 매일매일 확인하는 스타일이라서 매일매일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결과값이 여기 세 번째 보이시는 여기입니다. 요 라인이에요. 결과값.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직추천 액티브 회원수, 저희 팀원 저는 이제 6명을 만들어 놨고요. 그분들이 구매하셔서 적립한 포인트, 그분들이 적립한 포인트가 저한테는 실적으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합산된 포인트입니다. 합산 볼륨이라 적혀 있죠. 합산 볼륨 값. 그리고 RC와 RP 커미션 같은 경우는 추천 커미션, 연금 커미션인데 저희는 RC 커미션을 웬만하면은 안 봅니다. 저희는 RP만 봐요. 저희 퍼스트클랜에서는 RC는 안 보고 RP만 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매달 매달 여러분한테 꾸준하게 들어가는 수수료, 이제 연금 수수료라고 보시면 돼요. 직추천에 대한 연금 수수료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오름트리 달성했죠. 6명을 추천하고 제 포인트를 2000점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는 달성을 했고, 그랬더니 매주 3만원씩 이렇게 오름트리로 달성해서 적립한 쇼핑 포인트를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2025년 4월 30일 날 이 오름트리를 달성을 했어요. 지난주에 달성을 했죠. 지난주에 달성을 해서 이번 주까지 해서 총 3만 포인트씩, 3만 포인트 플러스 이번 주도 3만 포인트 해서 총 6만 포인트를 지금 적립되어 있는 상태고, 거기에 따른 제 발생 예정 수수료입니다. 솔직히 저는 물론 일반적인 쇼핑몰은 뭐 쿠폰이나 뭐 할인 적립 포인트를 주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는 실질적으로 제 통장에 현금으로 들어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어떻게 보면 현금이죠. 현금으로 혜택을 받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저 역시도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하고 다른 쇼핑몰도 병행하면서 각각 필요한 게 있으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씁니다. 때로는 편의점에서 살 때도 있고 대형 할인마트에서도 급할 때는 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무작정 뭐 교원더오름 쇼핑몰만 이용하세요라고는 안 합니다. 단지 이 쇼핑몰에서 이러한 혜택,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이러한 혜택을 드리니 이런 혜택도 받아가시면서 경제적인 여러분들의 부담감, 어떻게 보면은 뭐 요즘 건강에 대한 이런 이슈가 굉장히 커서 건강기능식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건강기능식품을 또 많이 사 드세요. 그러면 그 비용만 내가 이 오름트리라는 거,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오름트리 혜택을 받으면 건강기능식품은 내가 12만 원씩은 무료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을 수 있는데 이러한 혜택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요? 거기에 수수료까지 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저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하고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대로 내가 받는 혜택을 알리고 그 사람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만 제대로 올바르게 알려주시면 모든 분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받아가시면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 좀 약간 변질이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가슴이 아프고요. 저희 퍼스트클랜에서는 오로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러한 수수료는 또 어떻게 증가하면서 받냐, 그리고 어떤 혜택을 내가 더 받을 수 있냐, 이러한 부분을 그냥 가이드처럼 안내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강요도 없고요. 강제성도 없고요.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있는 겁니다. 저도 제가 선택을 한 거예요. 제가 좋았기 때문에. 들어보고, 이 혜택은 앞으로 내가 받으면 좋은 혜택이겠네? 평생 내가 받으면 좋겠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진행을 했더니 지금 이렇게 저는 달성을 해서 이제 앞으로 저는 평생 제가 원하는 건강기능식품 또는 생필품 이런 것들은 12만 원씩은 무료로 저는 제가 선택하는 만큼 제 돈, 사비 따로 안 들어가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잘 판단해 보시고 지금 제가 이렇게 실제로 받고 있는 것처럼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제대로 이해하시고 올바르게 진행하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그래서 저희 퍼스트클랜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아니면 단 한 설명 한 5분만 들어보세요. 5분만 들어보시고 이건 아닌 것 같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괜찮을 것 같다. 아닐 것 같다. 나는 참여해야 되겠다. 아, 나는 참여 안 할래요. 여러분들 선택이기 때문에 한 5분 정도만 들어보시고 괜찮으면 참여하셔서 저처럼 이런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원분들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것이며, 저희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같이 성장하도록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여러분들도 똑같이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실시간 인증 영상이니까 부담감 없으실 거예요. 뭐 거짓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조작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스스로 판단하셔서 저처럼 이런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